초음속 비행기가 하늘을 가로지를 때 발생하는 소닉붐 현상. 우리가 일상적으로 듣는 소리는 초당 340m로 이동하는데 비행기가 이보다 더 빠른 속도로 날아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마치 물 위를 빠르게 달리는 보트가 V자 모양의 파도를 만들어내듯 초음속 비행기는 기체의 앞머리와 꼬리 끝에서 특별한 파동을 만들어냅니다. 비행기가 음속의 벽을 깨고 전진할 때 앞서 진행하던 음파와 만나게 되면서 공기가 급격하게 압축되는데 이때 불안정해진 공기는 폭발적으로 팽창하면서 우리가 쾅 하고 듣는 강력한 소리와 수증기띠를 만들어냅니다. 이런 현상은 우리에게 친숙한 자연현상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 흔히 듣는 천둥소리가 바로 자연이 만들어내는 소닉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번개가 치면서 발생하는 급격한 공기의 가열과 팽창이 마치 초음속 비행기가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폭발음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 이 강력한 소닉붐 때문에 민간 항공기의 초음속 비행이 금지되었지만 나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X-59라는 특별한 실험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